안녕하세요 형님들, 투덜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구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오 분, 어, 여덟 시 되기 일 분 직전입니다. 오늘 제가 삼 일 만에 나왔나요? 삼 일 만에 나왔는데 오늘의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오늘 첫 번째 콜은 기흥역으로 갑니다. 기흥역으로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그 뭐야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예, 현금 콜이라 잘해서 오만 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일이 이벤트인데, 어, 이벤트 관련해서 제가 클로징 영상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어, 기흥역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육 분이고요. 어, 오십 분 만에 왔네요. 어, 차가 정체가 다 풀렸어요. 음, 정확히 도착한 곳은 여기 센트럴 푸르지오인데요. 여기 기흥역은 형님들, 어, 제일 이제 먹자가 여기가 이제 바로 이제 수원씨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이렇게 먹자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음식점들 이제 수원씨씨에서 운동하시고 나오시는 분들이, 어, 대부분 다 여기서 식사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냐, 어, 아, 다 아시다시피 여기 기흥구청 앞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곳을 뽑자고 하면 이제 여기 신갈 외식타운. 아이고, 이, 여기, 여기 형님들 여기 신갈 외식타운. 그 여기하고 여기하고 자배거리인데요. 어, 지금 여기, 여기 수원씨씨 앞에 하고는 자배거리가 아마 안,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 점 몇 킬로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 기흥역 앞에서 있다가, 어, 그 기흥구청 앞까지 해갖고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 분이고요. 여긴 기흥구청 앞에 먹자 끄트머리라고 해야 되나? 외식타운 끄트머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쪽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요, 위례로 갑니다. 가격은 삼만 칠천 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아직 못 찍어봤는데 분당 수서간이 안 막히면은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위례 가서 위례에서는 문정동 쪽으로 빠져서 이제 피크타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어, 위례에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저는 위례에서 지금 문정동 빠져나왔는데 사십 분 죽었네요. 어, 정확히 사십 분 죽었습니다. 와, 오늘 업단가도 없고 탈 거 정말 없네요. 춘천 칠만 원 잡았다가 아, 뺐고요. 만 원만 더 키워 먹으려고 뺐는데 도저히 안 올리더라고요. 한 이십 분 기다렸는데 안, 안 올리고 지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어, 이것도 조금 빠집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한번 내려, 오랜만에 내려가겠습니다. 일하기 싫을 때는, 어, 충격요법을 한번 써야 되죠. <laughs> 다음 도착지는 맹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칠만 원 잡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만 원 정도 빠집니다, 형님들. 어, 칠만 원 내려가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어, 올라올 때 좋은 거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어, 일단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아, 걸리는 시간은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 잠시 후에 그러면은 맹동 가서 오랜만에 가는 건데 잘 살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맹동에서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칠 분이고요. 아, 씨야, 똥 속에 진상이 있다고 진짜 개 진상만 나왔고 <laughs> 오면서 뭐 그 세 명이 탔는데 한 명이 완전히 마-, 만취해갖고 막 오바이트 쏠린다고 오다가 한 차 세 번 세웠나봐요. 예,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렸고 계좌, 어, 현금, 현금콜이라 계좌이체를 해준다는데 정확히 제가 딱 열두 시에 도착했거든요. 그 영업시간 걸려갖고 이제 이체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팔만 오천 원 받았어요. 아, 짜증나 죽겠습니다 지금. 벌 받았나봐요. 똥 잡고 와서. 형님들 이제 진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진천은 여기가 다예요. 어, 아니 맹동, 맹동. 여기가 먹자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여기, 여기, 여기도 이렇게 조금, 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맹동에서 콜을 못 잡으면 덕산 읍 행정복지센터 있죠. 여기. 여기가 이제 구시가지거든요. 덕산. 여기서도 탈출콜이 곧잘 나옵니다. 키로수로 한 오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직선거리로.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가까운 게, 아, 이제 대소. 그 다음에 이제 가까운 게 여기 이제 무곡이라고 하죠. 무곡. 무곡. 무곡하고 생극. 어, 무곡이 어디, 어디 갔냐?
잠시만요. 어, 금왕, 여기가 금왕인데, 여기 이제 무극 시장이 있고, 여기, 음, 금왕이라고도 하고 무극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이제 위에, 여기 이제 보시면, 위에 보시면 이제 생극, 생극, 여기서도 이제 콜이 잘 나옵니다. 주변에 이제 골프장이라고 하면은 제일 유명한 게 레인보우 힐스예요. 레인보우 힐스에서 이제 제일 이제 유명하고, 뭐 그 다음에 뭐 이제 세씨씨 있고, 이제 로얄 프레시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죽산 가기 전에, 대소 가기 전에 이제 밑에 쪽이 이제 이월, 이월면, 이월면 여기가 이제 구시가지죠, 형님들. 어, 이월에서 제일 유명한 데는 여기 천용씨씨, 여기가 천용씨씨. 그 다음에 이월에서 이제 조금 올라가면 이제 거기가 있죠. 예, 저기 어디야? 어, 어디, 광혜원. 아, 예, 광혜원. 광혜원 면, 여기 이쪽 광혜원. 광혜원도 다, 여기는 다 이제 손바닥만 해요, 먹자들이. 이게 이제 주변이라고 보시면 돼요. 맹동 주변. 예, 이제 다 설명드린 것 같아요. 여기서 무조건 존버하겠습니다. 어, 존버해서 올라갈 때는, 어, 그래도 똥 아닌 가격 괜찮은 걸로 자꾸 올라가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광혜원에서 광주 가는 거 육만 원 떴는데 어차피 멀어서 못 가니까 못 갑니다, 어차피. 그러면은 좋은 거 잡고 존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비수도권 지역이긴 한데 지금 대부분이 뭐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없네요. 예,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그러면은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 분이고요. 아, 짜증나네요. 콜 하나 잡았는데 저기 용인 천리 가는 거 칠만 팔천 원 잡았거든요. 잡았는데 천리 안 가고 저기 안성 금강면 저기 홍익 아파트라고 저기 종합운동장 있는 그 오지 동네 하나 있어요. 그 안성 시내에서도 한참 들어가는, 아씨, 거기로 간다네요. 아, <laughs> 미치겠네. 요금은, 요금은 더 준다는데, 아, 골치 아프네요. 아, 일단은 여기서는 탈출하겠습니다. 여기 완전 좀비, 좀비 도시 돼버려갖고. 아, 예, 어, 전화 오네요. 그러면은 거의 안성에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어, 한 시 이십 분이고요. 저는, 어, 다시 그 맹동이거든요. 아까 그 손님이, 그 천리 간다는 손님이 그 대리를 부른 게 아니고 택시 부른 거였대요. 그래갖고 그 취소비 만 원 받았고요. 지금 광혜원에서 좀, 광혜원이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는데, 광혜원에서 안양 가는 거 구만 원에 잡았거든요, 제가. 근데 그 안양 가신다는 분은 또 주무시고 가신다고 또 취소를 했어요. 근데 그 두 콜짜리였는데 용인 가시는 분이 칠만 원에 가줄 수 있냐고 했는데 용인 칠만 원이면 저가긴 한데 저는 이제 택시 타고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칠만 원에 저는 못 간다고 그랬더니 그럼 팔만 원 찍어준다고 그래서 팔만 원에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뭐 가는데 뭐 택시비 이만 원 조금 더 나오는데 제 뭐 취소비 만 원 받은 것도 있고 그리고 뭐 만 원 더 받았으니까 용인 팔만 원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걸리는 시간은 한 시간 좀 안 걸리죠. 이 시간에 용인 가는 거는. 어, 그러면은 제가, 어, 저기 가서, 어, 용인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칠 분이고요. 와, 정말 산 넘어 산이네요. 지금 도착한 곳은 한숲시티입니다. 아이고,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진짜. <laughs> 아, 여기 한숲시티고요. 여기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형님들. 콜 없으면, 어, 어떻게, 어, 어떻게 나가야 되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탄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 이 길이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 화물차도 많이 다니고 되게 어둡, 어둡고 위험한 길입니다. 그래서 라이딩 하시면 안 돼요, 형님들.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라이딩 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꼭 택시 잡아서 택틀로 나가셔야 돼요. 아, 손님한테 갔는데 제가 손님 앞에서 이제 택시에서 내리니까 손님이 조금 취하긴 했어도 그러더라고요. 어, 택시 타고 오면은 뭐가 남냐고 그래갖고, 아, 제가 저기 남양주 사람이라 뭐 남는 거 없어도 가야 될 것 같다고 제가 해갖고 왔다고 했더니 자기가 십만 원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감사하다고 그러고 왔는데 막 오는 내내 막 욕하고 혼자 욕하고 막 그러다 이제 잠들었어요. 그래갖고 일어나서 깨웠더니, 아니 도착해서 깨웠더니 일어나지도 않고, 그리고 겨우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그 돈이 이제 모질라니까 자기 그 사모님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사모님한테 전화를 하는데 막 돈 갖고 나오라고 막 욕하고, 아, 나 진짜 오늘 내가 똥 한번 잡고 내려갔다가 진짜, 아, 뭐라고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 아, 참 별의별 걸 다 보고. 아니, 자기 집사람한테 그렇게 하고 싶을까요? 아, 참 돈 받으면서도 좀 그렇네요. 어쨌건 이만 원 더 받아서 십만 원 와, 와서 뭐 줘야 좋은 건데, 아, 기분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어, 이제 여기서 택트를 해서 나가든 어떻게 해서 나가든 잡고 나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네 시 이십오 분이고요. 저는 지금 강남입니다. 저희 남사에서 광장으로 나가서 광장에서 지금 강남으로 택시를 갖고 넘어왔고요. 지금은 이제 저기 역삼동 르네상스 호텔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시간이 너무 늦어서, 어, 콜이 이, 있겠냐마는 일단 르네상스 호텔까지 가보고요. 만약에 콜 없으면은 엠버스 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증나네요. 어, 돈도 못 벌고 택시비도 많이 쓰고 집에도 못 가고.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경우. <laughs> 돈을 못 벌면 몸이라도 편해야 되는데 오늘은 몸까지 힘드네요. 여러분 잠시 후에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형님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이십 분이고요. 어, 해가 벌써 하늘에 중천에 떴네요. <laughs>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강남에서 삽질 좀 하다가 엠버스 타고 환승하고 이제 집 앞에 도착했고요. 오늘 결산부터 해드릴게요, 형님들. 제가 여덟 시에 첫 콜 탔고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한 열 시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매출은 스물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의 결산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제가 개인사도 좀 바쁘고 일도 너무 하기 싫고 그래서 주말에 내내 그냥 제꼈습니다. 일 안 하고. 아, 제가 봄만 되면은 좀 그래요. 어, 일이 너무 하기 싫어갖고, 어, 봄만 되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똥 잡고 저기 맹동 내려갔다가, 음, 벌 받았어요. 하는 것마다 계속 꼬이더라고요. 어, 이거는 백 퍼센트 벌 받은 겁니다. 똥 잡고 내려가서. 아, 저희 문정동에서 딱 열 시에 떨어졌는데, 와, 정말 업단가 없고, 월요일이라 그런지 업단가도 없고, 춘천 가는 거 칠만 원 계속 둥둥 떠 있고, 그 다음에 이겨 진천 가는 거 이거 맹동 가는 거 오만 오천 원에 올라왔던 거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제 추천가 뜰 줄 알고 했는데 추천가는 안 뜨고 <laughs> 칠만 원에 올렸더라고요. 아, 젊은 사람들이라 그런가. 아, 아무튼 오늘 똥 잡고 가서 죄송합니다. 똥 잡고 내려가서 정말 벌 받은 것 같아요. 그 송파 쪽에서 진천 하면은 맹동 쪽 하면은 못해도 팔만에서 팔만 오천 원은 받아야 되는데 많이 빠지죠. 최하, 어, 미니멈을 따져도 한 만 원 정도 빠지는 거니까. 어, 죄송합니다. 똥 잡고 내려가서, 어, 이렇게 고생한 걸로 벌 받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클로징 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벤트 관해서 말씀 좀 드릴게요, 형님들. 원래는 제가 내일 이벤트 하기로 했잖아요. 제 그 총, 그 콜 잡은 운행 시간, 그 총 시간을 맞춰라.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 제가 주말 내내 일을 못해서 형님들한테 홍보를 많이 못 해드려갖고 지금 제가 제 금요일날 영상을 많이 못 보셨어요, 형님들이. 그래서 죄송하지만 좀 늦추겠습니다. 어, 목요일날 하겠습니다. 목요일날. 어, 이벤트 내일이 아니고 목요일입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제가 콜 잡은 거 총 시간 맞추는 게 아니고 바꾸겠습니다. 어차피 이벤트 뭐 복불복이잖아요. 복불복 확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 어, 방법을 바꾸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목요일날 제가 타는 카카오콜의 시간을 맞춰라 합니다. <laughs> 아, 맨날 맞추시, 맞추시는 형님들이 좀 뭐 맞추니까 좀 변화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몰라요. 제가 카카오콜을 몇 콜을 탈지, 한 콜을 탈지, 두 콜을 탈지, 세 콜을 탈지 모르는데, 제가 목요일날, 어, 카카오콜 잡는 거 운행 시간을 맞춰랍니다. 추-, 그, 한 콜이든 두 콜이든 세 콜이든 다 합친, 어, 시-, 운행 시간을 맞춰라 합니다. 자, 고민 잘 해보시고 <laughs> 이거 조금 어려울걸요. 어, 제가 한 콜을 탈지 몇 콜을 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제 자신도 모르잖아요. 단가가 맞아야 타는 거니까. 어, 목요일날 제가 탄 카카오의 콜 운행 시간을 맞춰랍니다. 그러면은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어, 제가 그 당첨자 명, 그 명수는 말씀드렸죠. 그 골드 사용자 기존 가입자 형님들 중에 세 분 뽑을 거고요. 그리고 카카오 원플러나, 어, 타 사무실 이용하고 계신 형님들 중에 옮기고, 어, 새로 가입하시거나 이렇게 옮기실 분들 중에 다섯 분을 뽑겠습니다. 뭐 기존 가입자 형님들은 보험료하고 제가 관리비 지원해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새로 옮기실 분들, 새로 만약에 옮기시는 분이나 아니면 카카오 원플러인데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그 뭐 월보로 간 그 월, 어, 그걸로 가입하신다고 하면 그걸로 해드릴 거고요. 어, 건당으로 하실 거면 건당으로 제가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뭐 형님들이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목요일날 이벤트 목요일날로 미뤄졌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미뤄졌고요. 그리고 이벤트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목요일날 제가 타는 카카오의 총콜, 어, 총콜 수의 운행, 운행 시간을 다 더한 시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댓글 달아주실 때는 기존, 어, 사용자인지 신규인지 명확히 꼭 적어서 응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똥 타서 정말 죄송하고요. 오늘 투데 여기까지입니다. 아, 지금 많이 늦었는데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정신 차리고, 어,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